안녕하세요. 시원시원 마린보이입니다. 부동산, 주식 어느 것이 나은지 여러 논쟁이 되게 많은데요. 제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하필 압구정 현대 아파트와 S&P 오백을 비교하느냐? 압구정 현대는 지난 수십 년 동안 한국 부동산의 상징이자 가장 큰 부를 안겨준 단지 중 하나입니다. 삼십 년 전 이, 삼억이던 집값이 지금은 육십억을 바라보죠. 강남불패, 부의 아이콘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반면 S&P 오백은 미국을 대표하는 주가 지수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등 미국 증권거래소에서 상장된 대형 우량기업 오백 개의 주가를 종합한 주가 지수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평균 수익률이요, 약 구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꾸준히 부를 불려온 자산이죠. 그런데 여기서요, 많이들 물어봅니다. 왜 개별 주식이 아니라 S&P 오백을 부동산과 비교하냐고요. 개별 우량주 선택만 잘하면 S&P 오백보다 더 큰 수익을 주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주식들을 잘만 골랐다면 더 큰 수익을 냈겠죠. 하지만 개별 주식의 문제는 삼십 년 미래 비전을 예측해서 많이 오를 종목을 잘 선택하기도 어렵고, 또 그 기간 동안 끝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는 겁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가 그런 안목을 갖기는 사실상 불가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미국의 대표 기업 오백 개를 담은 ETF 상품, 바로 S&P 오백이에요. 미국 경제 전체의 성장을 그대로 따라갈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고 우량한 선택지죠. 즉, 개별 종목의 복불복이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투자 방법으로 비교하기 위해 S&P 오백을 들고 나온 겁니다. 압구정 현대와 S&P 오백은 부동산의 끝판왕, 주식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삼십 년 전 압구정 현대를 우리가 샀을 때와 같은 시기 S&P 오백에 투자했을 때 지금 시점에서 어디가 더 큰 부자가 되었을까요? 편의상 부동산, 주식 모두 세금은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압구정 현대 아파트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일억 구천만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약 육십억 원, 삼십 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S&P 오백 ETF 상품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일억 구천만 원을 샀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약 삼십삼억 원 배당 재투자 고려한 거고요. 열일곱 배 상승했습니다. 자, 수치를 비교하겠습니다. 삼십 년 보유했을 때 압구정 현대 원래 가격의 삼십 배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열일곱 배 올랐습니다. 서울 최고 아파트의 상승률이 미국 지수 추종 ETF 에스앤피 오백보다 수익률이 높네요. 그죠? 압구정 현대가 보여준 삼십 년간의 수익률은 분명 놀랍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극히 제한된 투자자만이 누릴 수 있었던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반대로 에스앤피 오백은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높은 확률로 장기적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압구정 현대보다 훨씬 적은 투자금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삼십 년간 열일곱 배 오른 것은 굉장한 상승이잖아요. 이것도요. 결과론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투자가 정답일까요? 그런데 주식 고유의 필연적 단점도 존재하게 됩니다. 첫 번째 단점은 주가 폭락 변동성. 에스앤피 오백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과정에서 겪는 가격 변동성과 이에 따른 여러분들 정신적 고통입니다. 이천 년 닷컴 버블 붕괴 때는 무려 사십구 퍼센트 하락, 회복까지는 약 이 년 반이 걸렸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에는 오십칠 퍼센트 하락, 반보다 더 하락했네요. 일 년 반이 회복하는 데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는 단기간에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회복까지는 구 개월이 걸렸습니다. 장기 투자라고 여러분들 말은 쉽지만 이런 하락장에서 멘탈을 버틸 수 있는 개인 투자자는 극히 드뭅니다. 그죠? 결국 주식 투자는 수익률 싸움이 아니라 이 멘탈과 싸워 이겨 기다림으로 인내해야 하는 게 관건인데, 인내, 인내, 그리고 또 인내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주식 상품을 삼십 년간 보유한 분들이 주변에 거의 없으시죠? 두 번째 문제는 생애 주기별로 돈이 꼭 필요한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 결혼할 때는 집 전세자금, 출산과 육아비용, 아이들 교육비, 부모님 병원비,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이런 목돈 수요가 없었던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논리적으로는 에스앤피 오백에 그대로 묻어두는 게 맞지만 우리 현실에서는 대부분 중간에 돈을 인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장기 복리 마법을 깨트린 건 시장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찾아오는 현실적인 지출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은 숫자로만 남지만 부동산에는 논리로 설명되지 않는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실거주 만족도입니다.
집은 단순히 자산이 아니라 가족이 살아가는 공간이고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압구정 현대에 삼십 년을 살았다면 그동안 집값이 오른 것만이 아니라 강남 생활권에서 얻는 교육, 인프라, 커뮤니티 혜택까지 누린 겁니다. 주식은 숫자로만 남지만 부동산은 생활 그 자체라는 점에서 논리적인 수익률 비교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가치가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투자의 본질은 자기 자본과 성향에 맞는 무기를 선택하는 겁니다. 주식의 장점은 진입장벽이 낮다는 거죠. S&P500 이티에프는 한 주면 팔십만 원대 자본으로도 글로벌 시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소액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부동산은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강력한 무기가 있죠. 바로 레버리지와 강제저축 효과입니다. 대출을 통해 큰 자산을 확보하고 원리금을 상환하는 과정 자체가 꾸준한 자산 축적이 됩니다. 물론 주식에도 레버리지를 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는 순식간에 원금을 잃고 공포의 매도에 손실을 확정할 위험이 높습니다. 주식과 부동산 둘 다 확실한 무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투자자인가 라는 사실입니다. 성향을 무시하면 흔들리고 자본을 무시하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결국 답은 단 하나, 내 성향에 맞는 무기만이 진짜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저희가 재밌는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향이 주식에 맞는지 부동산에 맞는지 테스트할 수 있는 테스트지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본인의 성향을 체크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부의 여정을 응원합니다.